안녕하세요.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게 코딩을 배울 수 있는 코딩키트입니다. 지난 시간에 부저를 다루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. 오늘은 버튼이 눌리면 부저 소리와 함께 비상등이 깜빡이는 경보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배웠던 엘이디, 버튼, 부저를 모두 사용해 볼 수 있는 동작입니다. 화재 경보기를 만들기 위해 먼저 코딩 키트의 장치 번호를 확인하겠습니다. 에스포에이에서 코딩 키트의 부저는 아날로그 입력 오, 영 번 엘이디 버튼은 디지털 십, 영 번 버튼은 디지털 이입니다. 좌측 상단의 제어 버튼을 누릅니다. 초록 깃발이 클릭되었을 때 블록과 무한 반복 블록, 그리고 만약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옵니다. 좌측 상단의 동작 버튼을 누릅니다. 센서 디지털 이가 눌렸는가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와 만약 블록의 조건 입력칸에 넣어줍니다. 디지털 이, 즉 경보기 버튼이 눌리면 경보음이 울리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날로그 입력값을 설정하는 블록 두 개를 가져옵니다. 코딩 키트의 부저는 오 번 입력입니다. 아날로그 입력 구를 아날로그 입력 오로 바꾸어 줍니다. 그리고 부저가 울리고 멈추는 동작을 만들기 위해 부저 크기는 십과 영으로 각각 입력합니다. 경보음과 함께 경보등도 깜빡이도록 만들겠습니다. 디지털 십삼 번 출력 켜진 블록, 디지털 십삼 번 출력 꺼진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옵니다. 코딩 키트의 영 번 엘이디를 경보등으로 사용하겠습니다. 디지털 십삼 대신에 디지털 십 번 출력으로 바꾸어 줍니다. 경보음과 경보등이 켜고 꺼지는 사이에 일정한 시간 간격을 주어야 합니다. 좌측 상단의 제어 버튼을 누릅니다. 일 초 기다리기 블록을 두 개 가져와 경보음과 경보등이 켜지고 꺼지는 블록 사이에 넣어줍니다. 경보음과 경보등은 영 점 팔 초간 켜졌다가 영 점 이 초간 꺼지도록 하겠습니다.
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하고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반복 십 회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옵니다. 반복 횟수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 변경해 보세요. 반복 십 회 블록 안에 경보음과 경보등이 켜지고 꺼지는 동작을 넣어줍니다. 지금까지 만든 경보음과 경보등이 반복하는 동작을 만약 센서 디지털 투가 눌렸는가 블록 안으로 넣어줍니다. 버튼이 눌리면 경보음과 경보등이 반복한 동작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 블록을 무한반복 블록 안으로 넣어줍니다. 초록 깃발을 눌러 동작을 실행시킵니다. 코딩키트의 영 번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. 경보음과 경보등이 반복적으로 켜고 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화재 경보기를 만들어 봤습니다. 다른 엘이디와 버튼들을 사용하여 다양한 동작의 화재 경보기도 만들어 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